아, 타코
치즈 피자.
아빠 그냥 고추
cat goat 치즈
아니야
피자라 그래.
피자를
그러면 하나만 해도 돼.
타코.
아니 아니 계속 돌아가면서 하는 거야. 알았지?
아빠야. 아빠가 타코해.
내 엄마가 먹었어.
아니 엄마가 죽었으니까 엄마부터야.
응. 타코
Cat. 줘 빨리.
타코 했지?
너 cat.
Cat.
Goat. 치즈야 넌 치즈.
치즈.
피자.
타코.
타코. 아, 아, 아.
아, 이 게임은 너무 어렵다, 엄청.
순발력. 나야?
조율이.
타코.
Cat.
아니 내가 아니 이건 아니 엄마 근데 할 때 이거를 그냥 한 번 하면 돼?
전화. 어 미안. 음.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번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어, 너 하기만 하면 돼.
아니 하고 하면 나주는 거지. 다 너부터 시작해.
아니 근데 난 너무 많이 했어 생각해보니까.
그니까 적당해.
나 잠깐만 나 이거 나 일, 일 때문에 미안해.
응.
타코
아빠 빼 그냥.
Cat.
Goat. 아 치즈
피자
아니야 아니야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아 치즈
아빠 아빠 치즈 피자 타코
피자.
타코.
Cat.
고트
치즈.
아!
장난 아니다 이거.
거의 다 이겼는데
또니
타코
어, 괜찮아. 여기 저기 가는데 괜찮아?
오케이.
엄마 cat.
타코.
Cat
돌려하면 어떡해 이렇게 해야 돼.
타코.
Cat
이거 한개 날라가 버렸어.
엄마 엄마 계속 준네.
타코.
Cat
신난다 신나. 엄마 계속 준다.
타코.
Cat
어, 형, 엄마 핸드폰도 날라갔어.
여기 너무 많이 나오네 여기. 타코에.
타코.
맨 밑에 넣, 맨 밑에 넣는 거야. 받은 거 새로 받은 거는. 그,
Cat. 아, 나 두더지 했다. 내가 가져갈게.
맨 밑에 넣으라니까 이거 계속 나오니까 힘들잖아.
알았다고. 알겠습니다.
타코.
타코.
Cat.
Cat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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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인데, 아니, 두더지 하시면,
두더지 두더지
고릴라야. 고릴라 어딨어?
그래. 여보, 근데 이- 이렇게 했다고. <laughs> 아니, 아니야.
이렇게요.
다 봤어, 봤어.
나도 봤어.
아 그래?
어.
아니었는데.
두더지 했어.
고릴라 나도 두더지 할 뻔했어.
아, 빨리 빨리.
어, 오케이. 응.
네.
타코.
Cat.
Goat.
치즈.
치즈. 아 뭐야?
아, 엄마 아니야.
누구 뭐 누구야?
너잖아.
주율이야.
주율이야?
나야, 나야, 나야.
이거 밑에 넣어야 돼 밑에.
나 카드가 많이 나왔어 아직도.
주율이부터.
타코.
Cat.
고트?
치즈. 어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거야 원래 알았지? 다 봐줄게 해.
아,
어.
어.
얘 피자야, 내가?
Goat 치즈 치즈. 여기 써 있잖아. 여기 순서가 써 있잖아.
치즈.
하!
아무리
타코.
캣.
고트. 아 이렇게 이렇게.
치즈.
<laughs> 재밌네. 좋아.
타코.
Cat.
Cat, goat.
고트, 고트. 치즈.
피자.
피자.
타코. 타코.
주원 이거 많이 해야겠다.
응.
내가 진짜부터 조심조심히 먹어야지.
해.
타코.
Cat.
엄마의 말로 해야 되네.
엄마야, 엄마.
밑에다 깔아 밑에다.
나?
엄마 엄마.
타코.
쭈. 아빠 이겼다.
닦어.
엄마도 좀 해야겠네.